10월 제주도 부동산 소식입니다. 첫 번째 제주도 부동산 소식은 세계가 주목하는 제주도입니다. 세계가 제주도를 주목하는 이유로 1500만 명의 관광시장이 있고 20대, 30대 소비가 우리나라에서 서울 강남 다음으로 높아서라고 합니다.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라는 의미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비도 안 하게 됩니다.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라는 것은 미래가 밝다는 의미입니다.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라는 것은 미래가 밝다는 의미입니다. 젊은이들이 모이는 지역이어야지 상권이 활성화됩니다. 강남은 말할 필요 없는 젊은이들이 몰리는 지역인데요. 강남 다음에 제주도에서 소비를 많이 한다는 것은 의미 있는 통계입니다. 신용카드 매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통계라서 의미가 더욱 있습니다. 글로벌 최고 기업 중에 하나인 구글이 제주도 대학과 지역 혁신 사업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도 젊은이들이 제주도에 몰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개발사인 조비 에비에이션과 오버에어 역시 제주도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운영하기에 제주도만한 것이 없기는 합니다. 국내 기업 중에는 한화가 제주도에서 우주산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런 흐름을 이용해서 제주도가 빨리 준비해서 정부의 시범사업도 끌어오고 법적으로 정비를 먼저 해놓아야 한다고 오영훈 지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거주 한인들이 제주 미래에 대한 관심이 높다고 하는데요. 제주도에서 자란 농작물에 관심을 가진다는 것은 제주 브랜드의 높은 가치를 인정해주는 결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라는 브랜드는 청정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주도 부동산 소식은 제주도에서 워케이션 공공오피스를 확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부로부터 지원받은 30억 7천만 원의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활용해서 제주도 세 곳의 워케이션 공공오피스 조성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소로는 원도심과 함덕해안도로, 서귀포 혁신도시 내입니다. 인기가 많을 지역으로는 함덕해수욕장 인근 해안도로가 가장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 기업들이 워케이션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주도는 수도권 기업들을 대상으로 팸투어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좋은 인재를 유치를 위해서 사내복지를 신경 쓰고 있는데요. 워케이션 프로그램도 아주 중요한 사내복지 중에 하나입니다.
워케이션을 하면 일이 효율이 떨어질까봐 걱정을 했다는 직원도 직접 워케이션을 해보니 스트레스도 덜 받고 업무 효율성이 높아졌다고 경험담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워케이션 근무지로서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국적인 자연 환경과 근거리에서 최고의 바다와 최고의 산을 누릴 수 있는 제주도와 견줄 수 있는 곳은 한국에 없습니다. 워케이션 대상자가 늘어나면 생활 인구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데요. 일정 기간 머무르는 생활 인구는 정주 인구와 비슷한 경제 효과를 냅니다. 제주도에서 생활하다 보면 제주도로 이주를 생각할 수도 있고 노후에 제주도에서 보내고자 하는 사람들도 많아질 수 있어서 인구 유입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송악산 풍경입니다. 제주도 제1의 풍경입니다. 하루를 마치고 이런 풍경을 누릴 수 있는 송악산 산책길을 걷는다면 하루에 스트레스가 저절로 풀리는 풍경입니다. 국내 메밀밭의 70%가 제주도에 있다고 하는데요. 안덕면 동광리, 조천읍 와흘리, 표선면 보롬왓, 제주시 오라동에서 이쁜 메밀밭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먹거리, 볼거리, 놀거리 모두 좋아서 일멍쉬멍, 일하면서 쉬면서의 제주도 말입니다. 일멍쉬멍을 하기에 제주도만한 곳은 없습니다. 세 번째 제주도 부동산 소식은 북적이는 제주도 카지노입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풀리면서 중국인들이 제주도 카지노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시내 면세점도 중국인 단체 관광객으로 붐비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드 이전의 최전성 시기와는 거리가 멀지만 이제 시작이니 시간이 갈수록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6년 5개월 만에 한한령 해제로 인해서 중국 단체 관광객이 들어오면서 제주도 경제에 훈풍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주도의 가장 큰 경쟁력 중에 하나가 30일간 무비자로 방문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다른 지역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비자를 받아야 하는데요. 번거로운 일인데 비해 무비자로 방문이 가능한 제주도는 쉽게 여행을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일본 관광객이 급격하게 늘어난 이유 중에 하나가 무비자 방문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일본과 관광객 유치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지역을 무비자로 풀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드림타워 그랜드 하얏트 모습인데요. 호텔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곳입니다. 코로나 시절에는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내국인들이 제주로 다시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절에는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내국인들이 제주도로 몰렸는데요. 코로나가 끝나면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일본이나 동남아로 해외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인들이 빠져나간 자리를 중국인들로 대표되는 해외 관광객들이 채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한 중국인 관광객 추이인데요. 2019년에는 602만 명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 줄었다가 다시 회복하는 추세입니다. 중국 경기가 좋지 않아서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1년에 1천만 명의 중국 관광객이 한국을 찾는 시기도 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카지노 실적도 지속적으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주도 카지노 사업은 제주도 미래 핵심 사업 중의 하나입니다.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라도 지속적으로 키워나가야 할 사업입니다. 드림타워 카지노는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마카오식이라서 카지노 손님들의 80에서 90%가 중화권이라고 합니다. 외국인 투숙 비율도 2022년 동월 때 10%였던 게 비해서 6배나 가까이 증가한 58%에 이르고 있습니다. 중추절 연휴 기간에는 객실의 90% 이상이 예약이 되었다고 합니다. 제주 면세점에도 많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명품관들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많은 중국 관광객들이 한국 유명 브랜드의 화장품 등을 구매하기 위해서 면세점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여러 도시들과 직항 노선이 재개되고 크루즈 여행객들도 들어오면서 손님이 크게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관광객들은 서울과 제주도를 가장 선호하는데요. 비자 문제로 인해서 서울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중국인 관광객들이 제주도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인 상대로 장사를 했던 약국들도 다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네요. 항공편도 점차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사드 사태 이전인 2016년에는 제주도에 입도한 중국인 관광객은 306만 명에 달했는데요. 중국인 경제 상황과 제주도에 실망한 사람들로 인해서 회복하기 쉽지 않을 것이란 예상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 충분히 넘어설 것으로 예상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한한령 해제 없이도 2016년과 비슷하게 개별 중국인 관광객들이 제주도를 찾았습니다. 막혔던 직항 노선도 당연히 회복할 것이고 단체 관광객과 개별 관광객까지 합쳐진다면 더 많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제주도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지난 날들의 잘못된 점은 수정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번째 제주도 부동산 소식은 카이스트가 제주 영어교육도시에 글로벌 연구 교육센터를 조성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번 협약은 제주도, JDC, 카이스트가 맺은 것인데요. 세 기관 모두 정부기관입니다. 세 기관은 제주도의 장점인 자연경관과 제주 영어교육도시의 장점, 카이스트의 과학기술 역량을 결합해서 제주도의 미래를 위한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 지사는 제주도가 미래 신성장 산업을 구축해 나가기에 최적의 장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00% 동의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일부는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카이스트의 이광영 총장은 제주도의 장점으로 국제적 수준의 교육환경, 제주 영어 교육도시를 말하고 있죠. 국제적 수준의 교육환경과 국제적 수준의 정주 여건을 꼽고 있습니다. 이 두 기관이 협력한다면 제주도는 산업적으로도 큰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섯 번째 제주도 부동산 소식은 제주 영어 교육도시 내 다섯 번째 학교 유치에 관한 것입니다. 제주 도정 질문에서 나왔는데요. 다섯 번째 학교로 IMG 아카데미를 유치하라고 정민구 도의원이 제안했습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는 처음에 7개 국제학교 유치를 목표했으나 지금까지 4개를 개교해서 성공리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3개를 유치할 수 있는데요. 다섯 번째 학교로 IMG 아카데미를 추천한 것입니다. 강원도와 새만금에도 국제학교 설립에 노력하고 있는 상황에서 특수한 학교를 유치해서 제주만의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는 취지입니다. IMG 아카데미는 전문 스포츠 선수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체육학교인데요. 50%에 해당하는 학생을 71개국에서 온 외국인으로 채우는 학교입니다. 제주도는 스포츠를 하기에 좋은 지역이고 무비자라는 장점이 있어서 이러한 특수 목적 학교를 유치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영어 교육도시를 먼저 시작한 제주도가 앞서가지만 제주도만이 영어 교육도시 특례의 이점을 가져갈 수는 없기 때문에 제주도에 맞는 특성화된 국제학교를 유치해서 제주 영어교육도시의 입지를 강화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다섯 번째 국제학교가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섯 번째 제주도 부동산 소식은 제주도 정주 인구가 70만 명을 넘어섰다는 소식입니다. 고용률도 전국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다루었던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증가와 워케이션 활성화에 대한 기대 등이 제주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외국인 등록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2022년 8월에 70만 명을 넘어섰다가 다시 줄었는데 1년 만에 70만 명으로 넘어선 것입니다. 인구 절벽이 문제가 되는 시기에 제주도는 꾸준히 인구가 늘고 있다는 것은 제주도의 미래를 밝게 하는 것입니다. 내국인보다는 외국인 비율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되는 것은 그 지역의 미래 경쟁력과 연관이 있습니다. 제주도는 외국인들도 많이 좋아할 지역입니다. 작년에 비해서 외국인 증가율이 10% 정도입니다. 워케이션 프로그램에 수도권에 내국인이 몰리고 있지만 미래에는 중국인도 워케이션 프로그램에 많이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 부동산 수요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제주도는 워케이션 지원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1인당 최대 52만원 상당의 바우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제주도를 떠나고 있다는 소식도 나오고 있는데요. 양질의 일자리 창출만이 젊은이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주도 부동산의 경쟁력은 코로나19 시절에도 좋았고 코로나가 끝난 시점에도 좋습니다. 언제나 좋을 수 있는 부동산은 많지가 않은데요. 관광지 부동산들인 언제나 좋습니다. 제주도는 한국 최고의 관광지라서 미래에도 그 경쟁력은 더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